짱구는 못말려 속 노답 빌런 중 한 명으로 알려진 오수가 있다면 네모바지 스폰지밥에는 그와 맞먹는 버블배스가 있습니다. 스폰지밥 초창기 한국어 더빙판에서의 또 다른 이름으로는 퉁퉁이라고 불렸죠. 오늘은 짱구 스폰지밥 속 닮은 꼴 캐릭터인 오수와 버블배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둘은 겉으로 보이는 외모부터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리하지 않은 지저분한 수염, 두툼한 입술, 비만 때문에 형성된 뚱뚱한 몸, 게다가 지금까지 나열한 특징들을 완성해주는 안경까지 착용하고 있네요. 그래도 아주 큰 차이를 꼽아보자면 탈모의 유무가 되겠죠. 오수와는 다르게 버블배스의 머리는 허허벌판으로 아주 휑합니다. 슬프지만 같은 탈모인으로서 오수의 머리카락이 부러운 건 처음이네요. 먼저 버블배스의 경우를 살펴볼까요? 쓸데없이 까다로운 입맛 때문에 집게리아에 있지도 않은 메뉴를 지멋대로 요구하느라 결국 늦어지는 주문으로 인하여 다른 손님들에게 피해를 주었고, 스폰지밥이 게살버거를 만들 때는 피클을 빼먹었다는 거짓 소동을 일으켜 요리사로서 큰 자부심을 가진 스폰지밥의 멘탈을 단단히 부숴버립니다. 심지어 한입 베어물었던 햄버거를 환불받은 것도 모자라 다른 손님의 자동차 열쇠까지 혓바닥 밑에 숨기고 있었죠.
저건 내 자동차 열쇠야.
이 밖에도 영화관에서 플랑크톤을 큰 궁뎅이로 억지로 깔아뭉갰고, 이삿짐을 옮겨주는 보답으로 스폰지밥과 뚱이에게 점심을 제공한다고 약속했었지만 이삿짐을 너무 늦게 갖다줬다며 제공하기로 약속했던 점심밥을 혼자서 다 먹어 치워버렸습니다. 이에 더하여 게살버거에 대한 밀린 외상값을 내지 않으려고 별별 허짓거리를 떨어댔었네요. 쉽게 말해 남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도 모자라 이기적이고 제멋대로인 면모를 톡톡히 보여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수는 어땠을까요? 현실의 여자에게 관심이 없고 자기 권리도 포기한 채 그저 피규어나 가지고 노는 개씹덕 버블배스와 비슷해 보이지만 그럼에도 다른 점이 있다면 오수는 여자를 무척이나 밝힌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수가 추구하는 사랑이 이루어진 적은 없어서 대학교에 입학해서도 여전히 모태솔로인데요. 자신의 착각 때문에 홀로 상처를 받은 적도 있었고, 몰래 좋아하던 햄버거 가게의 점원이 알고 보니 유부녀였다는 사실을 깨달아 실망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오수가 모태솔로인 이유는 그 외모를 보면 알 수 있는데 말이죠. 이런 못난 외모에도 불구하고 오수는 자신의 얼굴을 마음에 들어하는 눈치입니다.
그리고 말이야, 난 내가 못생겼다는 생각 안 하거든. 시대가 내 예술적인 얼굴에 못 따라오는 것뿐이지.
하지만 때로는 음침한 변태의 표정을 지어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데요. 오죽했으면 수상한 사람으로 오해받고 오수를 본 다른 주민들이 경찰에 신고까지 했으니까요.
아무튼 앞서 버블배스가 저지른 만행들처럼 오수를 대표하는 얄밉고 꼴사나운 행동들이 있었는데요. 짱구네 TV 시청에 대해서 자신만의 채널 결정권 일정을 만들거나 자연스럽게 밥을 얻어먹는 등 남의 집 사생활에 은근슬쩍 몸을 담그려 하며 도움을 받는 주제에 뻔뻔하게 큰소리치기도 합니다.
잠깐만요. 제가 왜 반이나 부담해야 돼요?
또한 3년 전 자동차 면허를 취득한 이후 한 번도 운전하지 않아 장롱면허 신세인데도 불구하고 짱구네 집 자동차로 위험천만한 운전 연습을 달렸던 것을 더불어 자기가 직접 초래한 상황인 것도 모르고 큰 소리나 쳐댔죠. 한편 오수의 만행 중 레전드로 꼽히는 에피소드가 있었는데요. 배가 고파 무턱대고 짱구네 집에 찾아가서 보리차와 국수를 얻어먹고 마지막엔 짱구네 가족을 위해 준비하기로 계획했던 스테이크까지 눈치 없게 처먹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안 그래도 남의 집에 눌러붙어 짜증나 죽겠는데 갑자기 해외에서도 쓸 수 있는 로밍폰을 사느라 생활비를 다 써버렸다고 한술 더 뜨는 바람에 짱구네 가족이 폭발하고 말았죠. 이렇게 버블배스와 오수가 다른 이들에게 민폐를 끼치는 캐릭터이지만 한편으로는 협력적이고 양심 있는 선한 면모를 보여주는 상황 역시 있었습니다. 버블배스는 스폰지밥 및 시민들이 집게리아를 점령한 헬창 군단을 무찌를 때 직접 힘을 보태주거나 스폰지밥의 깜짝 생일 파티를 준비할 때도 친구들을 도와주었으며, 오수는 자신의 잃어버린 알바비를 찾아준 보답으로 짱구와 친구들에게 맛있는 것을 사주겠다는 약속을 지키려 하는 등 고마울 땐 감사의 표시를 하는 사람인 것을 알 수 있었네요. 버블배스의 구체적인 학력은 알 수 없지만 그는 이전에 만화서점에서 잠시 일을 했다가 현재는 엄마 집에 얹혀 사는 백수 그 자체이고, 주로 하는 일은 지하실에서 혼자 만화책을 보거나 피규어를 가지고 놀며 자신만의 상황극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의 말을 들어보면
엄마가 오늘 하루 너랑 같이 놀 친구를 초대했단다.
제가 아직도 23살인 줄 아세요, 엄마?
최소 24살 이상의 성인이라는 것인데도 여전히 자기 앞가림을 못하는 파오후에 불과하죠. 반면 오수는 대입시험을 어이없게 3번이나 날려먹었음에도 어찌됐던 대학에는 붙어서 현재 대학생이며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면서 생계를 이어나가는 평범한 학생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빈둥대는 버블배스보다 나은 형편인 셈이죠. 오늘 이렇게 짱구는 못말려와 네모바지 스폰지밥에 등장하는 노답빌런 2명을 비교해 보았는데요. 그런데 역시 오수보다는 이웃집의 닭살 부부를 제일 답없는 민폐덩어리로 봐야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저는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